국제에 맞서서 죽음을 무릅쓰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 용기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밝고 서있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시작이 바로 그 6년 전 오늘 3.1 만세운동인 것입니다. 그 이후 100여년간 이 땅의 국민들은 조국의 독립과 민주주의 ¡Mira! 그리고 김광희 여사의 각종 비리를 넘는 검찰의 행태에 대한 비판도 모두 언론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김광희 여사의 말처럼 조선일보 같은 보수 언론이라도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해방 시키라는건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왕이 되어버렸을 윤석열은 오늘 3일절 106주년을 맞이해 신2상 기상대원이 조구의 아마도 그렇게 소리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세가 무너지던 말들 국민들이 고통을 받던 말들 쳐다보지도 않았을 그런 정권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시간이 12월 3일 밤 우리 국민들께서 국회를 지키러 와주셨던 그 용기가 다시 한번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란 세력의 완전한 청산 반드시 해냅시다. 우리 역사가 시2시기 중사 반란과 5.18 있시다. 처음부터 배엄을 반대했고 배엄과 관련해 사전에 그 어떤 지시도 서류도 받은 적이 없었다던 한덕수 국무총리. 갑자기 두달만에 말을 바꿔서 자기는 본적도 받은 적도 없었다던 비상대응 선소문이 알고보니 본인의 양복 뒷주머니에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입니다. 충격적인 진실은 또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또한 두달 만에 윤석열이 여당 의원들과의 술자리에서 평소에도 합리화하듯 개엄을 수차례 언급했다라고 인정했습니다. 이시한폭탄 같은 대통령이 개엄을 입에 담먹듯 올리는데, 과연 이것을 우리에게는 내란 세력 심판과 동시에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할막중한 책무가 모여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그 자체가 흑돼타 세력을 대한민국 정치에서 쫓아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민주적인 정부, 기후위기와 경제 안보 위기, 불평등 위기 등 각종 위기에 선명하게 대처하는 대협적이고 유인 대표님 발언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진보당 김재현 상임대표님의 발언을 청해드려야 하는데요. 청하기 전에 내란수의 윤성열의 파면 촉구를 주제로 한 영상을 먼저 시청하고 김재현 상임대표님의 발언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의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필요로 하는 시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비상 대